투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정겨운 재개발 구역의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코너 여섯 시 내 구역 다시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정비구역 지역을 소개시켜 주실 전문가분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투미TV 실전부동산 임보라 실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실장님께서 오늘 준비하신 지역은 바로 어딘가요?
네, 오늘 저는 노량진 칠 구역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노량진 칠 구역에 대해서 어떤 이슈가 있는지 설명하기 앞서서 전반적인 노량진 뉴타운의 구역 현황 먼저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네, 노량진 뉴타운은 대부분의 구역이 지금 사업 진행이 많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이, 육, 팔, 사 구역까지 관리처분 인가를 완료했습니다. 그 중에 이, 육, 팔 구역은 이미 이주 철거 중에 있습니다. 오 구역과 칠 구역은 올해 관리처분 인가를 준비 중에 있고요. 일 구역과 삼 구역은 사업시행 인가를 완료했습니다. 오늘의 메인 주제인 노량진 칠 구역은 지난주죠. 오월 십삼일 정기총회를 통해 관리처분 계획안을 의결했습니다. 따라서 올 하반기에는 관리처분 인가가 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노량진 칠 구역이 관리처분 총회를 개최하였고 관리처분 인가가 빠르면 올 하반기에 받을 예정이라고 하셨는데요. 그런데 노량진 뉴타운이 전반적으로 다들 빠르게 진행하고 있는데 칠 구역을 주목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어떤 건가요?
네, 지금 노량진 칠 구역 같은 경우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가장 큽니다.
노량진 칠 구역의 가격적인 메리트가 높다라는 얘기 해주셨는데 전반적인 노량진 뉴타운에 대한 가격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네, 노량진 뉴타운 구역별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량진 뉴타운의 대장구역인 일, 삼 구역 같은 경우는 평균 구억 이상 자금이 필요하신데요. 그 외 다른 구역들은 통상 팔억에서 구억 정도 자금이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의 메인인 노량진 칠 구역은 평균 투자금 칠억에서 팔억 정도고요. 초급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최근에 이제 육억 중반까지도 거래를 성사시켰습니다. 현재는 이제 육억대는 매물이 없고요. 원 플러스 원 매물의 경우 프리미엄 육억대도 있습니다.
프리미엄이 육억대인데 원 플러스 원이라고 하면 한 채당 기준으로 보게 됐을 때는 프리미엄이 삼억밖에 안 된다라는 거네요.
그렇죠. 각 한 채당 한 삼억 정도.
하지만 통상 원 플러스 원 같은 경우는 투자 금액이 많이 들어가지는 않나요?
통상적으로 구역에 상관없이 원 플러스 원 매물의 경우는 투자 금액이 십억 이상 필요한데요. 노량진 칠 구역의 경우는 원 플러스 원 매물도 팔억 후반대에 진입하실 수 있는 매물이 있습니다.
원 플러스 원인데 가격이 너무 싸다 보니까 이거 뭐 이십오 플러스 이십오 평 이렇게 신청한 물건 아닌가라는 의심도 좀 드는데요.
아닙니다. 해당 급매물의 경우는 팔십사 플러스 오구 신청 완료한 매물입니다. 참고로 앞서 말씀드린 투자금 칠억대 급매물 같은 경우는 한두 개밖에 없고요. 평균적으로는 투자 금액이 팔억 이상 형성되어 있으니 지금 이 급매물을 잡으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현재 노량진 칠 구역을 칠억대로 투자할 수 있다라는 말씀 해주셨는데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를 한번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노량진 뉴타운은 동작구 노량진동에 위치하여 있는데요. 근데 노량진 뉴타운 전후로 있는 재개발 지역대들의 가격대를 보시면 이해가 금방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노량진 뉴타운 옆에 있는 흑석 뉴타운의 경우는 저희가 급매물의 경우는 투자금액 팔억대까지도 거래를 했다가 최근에 시세가 많이 회복되면서 십이, 십삼억 정도가 있어야지 진입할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타자가 노량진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노량진 뉴타운보다 뒤에 있는 지역들도 투자 금액대들이 많이 회복했습니다. 서대문구 북아현 뉴타운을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북아현 뉴타운 같은 경우는 일전에도 저희가 영상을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 진짜 급매물의 경우는 투자 금액이 육억대까지도 떨어졌다가 회복을 하더니 지금은 구억 넘게 필요한 매물들이 나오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급지에서 들어가려고 했었을 때 노량진 뉴타운이 사실상 마지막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요. 동대문구의 이문이경 뉴타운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현재 이문이경 뉴타운에서 팔사 타입에 신청한 매물은 팔억 넘게 투자 금액이 필요합니다. 물론 해당 이문이경 뉴타운 같은 경우는 착공까지 해서 속도 차이가 존재하긴 하지만 칠, 팔억 선에서 투자를 했었을 때 노량진 뉴타운만한 입지가 이제는 안 남았다라는 부분을 참고하실 필요가 있고, 주변 가격대들이 다 올라가다 보니 노량진 뉴타운의 가격 역시 올라갈 타이밍이 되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소장님 말씀처럼 노량진 뉴타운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다른 구역들과 다르게 노량진 칠 구역은 외져서 프리미엄이 싼 게 아니냐는 질문이 많으신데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노량진 칠 구역은 장승배기역까지 도보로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또 학세권으로 초중고등학교를 모두 품고 있는 구역입니다.
네, 노량진 칠 구역은 자세히 살펴보다 보면 정말 괜찮은 구역이라는 것을 알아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프리미엄이 좀 빠진 급매물들이 나온 이슈가 있다면서요.
네, 최근에 노량진 칠 구역 조합원 분양가가 인상이 되었는데요. 적게는 사천부터 많게는 일억 선까지 조합원 분양가가 인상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조합 분양가가 높아지게 되면 분담 금액이 증가하게 되고, 그렇다 보니까 프리미엄이 조정이 되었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네요.
그런데 조합 분양가 인상 이슈가 노량진 칠 구역만의 내용은 또 아니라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최근에는 노량진 오 구역 같은 경우도 조합원 분양가가 인상이 되었고요. 다른 구역들도 하이엔드 브랜드로 진행되다 보니 공사비 증액 이슈가 있어 조합원 분양가가 인상될 여지도 있습니다.
어떻게 따지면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조합 분양가가 인상되는 건 분명 악재긴 하지만 그로 인해서 프리미엄이 조정된 매물들이 있다라고 하면 차라리 선반영됐다라는 느낌으로 갔다가 싸게 진입하는 것도 방법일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조합원 분양가 인상으로 인해서 분담금액이 증가하는 거는 팩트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부담금 증액에 따른 부담이 있으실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현재 노량진 뉴타운은 팔 구역을 제외하고는 전체 추가 분담금 납부 일정이 일명 빵빵백으로 계약금, 중도금 모두 없이 입주 때 모두 납부하는 조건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합원 분양가가 그냥 증가한 것은 아닙니다. 노량진 뉴타운은 전 구역이 지금 하이엔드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노량진 칠 구역 같은 경우는 종전 에스케이뷰에서 프리미엄 브랜드인 에스케이 드파인으로 변경되는 만큼 차별화된 프리미엄 단지로 재탄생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노량진 뉴타운의 가장 큰 핵심은 뭐니뭐니 하더라도 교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노량진역 자체는 일 호선과 구 호선이 있다 보니까 구 호선으로 강남, 여의도, 마곡까지 환승 없이 한 번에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 호선을 통해서 용산, 시청, 종각, 종로를 한 번에 갈 수가 있어 삼도심을 환승 없이 이용할 수 있는 핵심적인 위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통상 노량진 뉴타운을 설명할 때 노량진역을 하도 강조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장승배기역이 밀리는 것처럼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장승배기역 역시 좋습니다. 칠 호선을 이용하면 강남까지 한 번에 갈 수 있다는 점도 있고요. 또한 서부선이 착공 준비 중에 있는데 장승배기역에서부터 출발해서 노량진역까지 이어지게 되고, 그리고 여의도도 환승 없이 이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서부선이 개통하게 되면 장승배기역에서 노량진역과 여의도까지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갖게 됩니다. 이러한 교통호재는 물론 노량진 뉴타운은 삼도심 접근성이 정말 훌륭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입지에도 불구하고 다른 지역들과 다르게 아직 급매물이 존재하는 노량진 뉴타운, 지금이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노량진 뉴타운 담당자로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칠, 팔억 선으로 투자하려고 했었을 때 노량진 뉴타운만한 입지가 없습니다. 현재 노량진 뉴타운 인근 재개발 구역들이 가격이 올라간 시점에서 노량진 뉴타운의 급매물 또한 몇 개 없다 보니 지금이 노량진 뉴타운 진입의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노량진 뉴타운 가격이 저렴하지 않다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일전에는 투자 금액만 하더라도 십사, 십오억까지 갔었던 만큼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신 분은 여기 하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부동산주치 김제경 소장과
칠전부동산 임보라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